자, 일단은 벤 선수는 오멘 선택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아스트라를 선택하고 있는 어, 모습이고 아스트라와 오멘 정도의 차이가 일단 눈에 띄는 차이가 되겠습니다. 아, 화살 빠르게 끊어주고요.
문제.
근데 연결부가 어느 정도 먹힌 거는 알고 있어서 아 이제이가 잡히면 에, 힘이 많이 빠졌죠.
아, 사야 플레이어 Munchkin 두 명을 잡아냅니다.
네, 약간의 미스가 좀 나오면서 xffero 선수의 스킬들이 미스가 아니었더라면 A 커넥과 C 커넥이 동시 들어왔을 때 그게 안 되면서 피스톨 라운드 티원이 가져가는 쪽으로 기우네요.
그렇습니다. 사야 플레이어가 마지막 투지 선수 정리하면서 피스톨 라운드를 깔끔하게 따내는 티원이었습니다.
기다리기만 하고 그 다음에 둘러싸도 되는 알알큐가 됐습니다.
자, 일단 은신처에서 빠져나오면서 A 쪽으로 방향 돌리고 있거든요. A long 쪽으로 이동합니다.
오,
오, 이제이
오호.
이제이!
카르페 펜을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Munchkin이 벌써 차고를 뚫었다는 거를 알알큐가 얼만큼 생각을 하고 있을지 벌써부터 주 어?
어?
오, 제타.
이미 사고가 발,
어?
오, 오.
어우!
자, 그래도 Munchkin은 트레이드가 됐어요.
자, 근데 이거 사야까지는 모를 수 있어서 사야가 타이밍만 잡아준다.
네.
사야 플레이어, 사야가
그렇죠.
사야 플레이어 중요합니다.
키포인트예요. 잡고 지티 잡아요.
벌써 잡았어요?
자, 이쪽에서 오, 사야와 제타가 하나씩.
오, 제타! 이러면 앞뒤
엑스페로밖에 안 남았어요.
Player standing.
자, 이제는 일 대 일입니다. 사야 그리고 xffero.
불안하죠.
와,
오, 티원!
여기서 사야 플레이가 잡아냅니다.
사야!
그렇습니다. 경갑오포로 지금 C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플립자이더 사야 플레이어 끊었어요. 자, 일단 B 사이트 킬조이 스킬 투자는 해 있거든요. 진입 시작. 아, Munchkin Lmemore
아, 오늘
와.
끊어요.
엘미모가 많이 흔들립니다.
아.
거기에 버무려서 제타까지 일부러 역으로 다 빠진 척하면서 뒤에 봤어요, 이걸.
그렇죠.
자,
예상은 하는데
또!
여기서
아.
제타!
제타가 투제이 그리고 여기서
이러면 급해요.
Player standing.
아, 그런데 월 샷으로 당했고요.
와, 이거 아찔했죠.
와, 그래도 정리가 되네요. 일단은 뒤쪽으로 빠집니다.
네, 일단은 사냥꾼의 분노로 B 사이트에서 밀어내.
결? 오. 아, 역시.
오. 어우.
역시 제타 플립자이더를 끊었습니다.
에, 뭐
음. 자, 그러면서 이제는 A 쪽으로 이동. 아, xffero 선수 Munchkin 끊어냈어요.
여기서 버텨주는 시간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 확인됐습니다.
어, 이거 RRQ 입장에서 시간과 모든 것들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타이밍
xffero 트레이드. 어, 엘미모가 또 벤에게 끊겨요.
일 대일.
Last player standing.
카르페 그리고 투지.
Spike down A.
자, 카르페의 자리는 알고는 있습니다. 투지는.
음.
카르페는 계속 모든 걸 확인해야 되거든요. 지금 헤븐도 계속 신경 쓰이고.
여기서 투지가 카르페를 잡습니다.
아하!
일 대일 교전 승리 거둔 RRQ.
그리고 드론 사운드 들릴 때 A에서 밀고 나오나요? 아직 확정된 정보가 없어서 RRQ 못 움직이거든요.
자, 비투씨로 연결 통로 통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걸렸는데요. 투지가 잠시만 공중에 떠가지고
어?
어, 엘미모
아.
<laughs> 아니 저게 왜냐면 원래 지진강타의 끝자락에 맞았으면 안 걸렸는데 본인이 앞으로 오다가 점프가 돼서 미니맵에 물음표가 찍혔습니다.
투지까지. 네.
위치가.
그러게요.
이거 플립자이더 선수가 제타의 위치를 아예 모를 텐데요.
들었어요.
예, 아예 몰라요.
네, 들었어. 어?
오, 아,
근데 이제는 알죠?
이것도 저희가 이렇게 아니 이렇게 될지 아무도 몰랐거든요, 진짜.
야! 지금 여기서 오히려 잡혔어요.
예, 근데 뭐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밀고 나가는 거 말고는 지금 답이 없는 위치라서 one way 안 당하려면 나가야 됩니다.
네.
위치.
Player
아,
여기서 벤에게 잡힙니다.
one enemy remaining.
플립자이더가 Munchkin 잡고요.
무조건 먼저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일 대일, 이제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플립자이더.
시간이 잠시만요.
자, 여기서
아, 되네요.
될 것 같습니다.
예.
시간은 네.
예.
네.
그러면 결국에는 C 사이트에 있는 벤이 풀릴 거라서
여기서 만약에 본대가
아, 엘미모에게 벤이 끊겼어요.
아, 이거는 비상이에요. 너무 큰 미스가 두 번
아.
아
연속.
C.
이러면 사야가 아무리 뒤를 잡는다고 해도 수적인 열세라서 이거는.
이게 그리고 문제가 사이어 플레이어도 이제이 선수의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A 사이트 클리어다 와라 불렀는데 어?
네.
킬 때문에 이제이가 움직였어요?
thirty seconds left.
자, 사이어 플레이가 플립자이더 잡아냈고요.
어?
어.
어?
자, 이거 사이트까지 만약에 잡는다면요.
이거 이제이 G 지금
자, 그럼 몰라요.
아, 이러면
와,
Spike
역시나 예.
네.
down A.
자, 사이어 플레이어 이제 투지 선수에게 끊기면서 결국 라운드.
앞뒤로 같이 잡아먹을게. 왜냐면 이거 브리치가 메인에 적이 있으면은 B 들어가면 이거 균열 각도가 너무 이쁘게 뒤통수가 다 열려서요.
네. 어, 그런데 엑스페로 엘미모가 하나씩 잡아냈어요.
Spike down B.
스파이크 드랍에 말씀드린 대로 뒤에서는 브리치 제트가 밀려와요.
아.
이러면 사이트 안에 갇히는 거예요, 티원.
자, 지금 수비 봉쇄를 쓰고 있습니다.
균열 때문에.
플립자이더 선수가 들어가는, 오, Munchkin 엘미모를 잡았어요. 오, 벤의 엑스페로까지 이제이가 벤 정리하긴 했습니다만 이제는 이 대 이의
오, 벤!
Last player standing.
구성. Munchkin 플립자이더밖에 안 남았어요.
아 이거 체력?
자, 벤이 한번 만들어줬거든요.
네. 자, 여기서
야, Munchkin!
와
Munchkin이 이번 라운드 네 명을 솎아냅니다.
지금 이거 투지는
오, 이제이 Munchkin 잡았어요. 안쪽으로 빠르게 진입.
어, 이거 좀 세게 들어가는데요.
아 이거 엘미모를 위한 세팅이었는데
각, 각 벌리죠.
자, 자 여기서 오,
에미오 각 벌리죠. 나! <laughs>
어?
쇼티. 자, 잠시만요.
Enemy remaining.
아, 이 싸움이.
아, 그런데 투지 선수가
Spike down C.
아, 오늘 벤이 트레이드 싸움에서 너무 일방적으로 집니다. 이러면 알알큐가 원래는 쳤어야 될 위치
그러네요.
어?
이것까지!
아, 플립자이더에게까지 제타가 정리당하네요.
총기가 완벽하지가 않아서요. 이럴 때일수록 그냥 연막 치고 벤 선수가 습격으로 뒤를 열어주거나 이런 식의 어그로만 끌어줘도 되는데,
아, 그런데 이제이의 오퍼에게
아
예.
둘이나 당해요.
거의 뭐 이 정도면 이제이 입장에서는 어서 오세요, 뭐 킬 감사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게요. 선수 일단 뒤로 뺍니다.
자, 이거 봉쇄 걸린 거에 뛰어가는데 이제이가 있다는 거 알아야 돼요.
네.
이제이 위치 있다는 거 알아야 됩니다.
아, 아 그래도 Munchkin이 이제이를 정리했습니다. 제타 엑스페로까지. 자, 오, 여기서 Munchkin과 카르페가 하나씩.
Last player standing.
엘미모
Accuracy.
포탑 세워놓고 들어갑니다.
Last player standing.
오, 자, 잠시만요. 일 대 일이 됐어요. 여기서 결국은 제타가 엘미모 정리합니다.
아, 뭐 사야를 그만큼 믿으니까 사야의 총기 구성만 봐도 알 수 있, 예, 이거 보 이러니까 저런 구성이 나오는 거고 저런 세팅을 하고 뺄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아. <laughs>
어 벌써 백업은 다 도착했거든요. 카르페 선수까지.
아, 사야!
자, 사이아 엘미모까지. 자, 트레이드가 됐고요. 어, 사이아 플레이어는 잡혔습니다만 카르페가 이제이 정리, 카르페가 투지까지
Enemy remaining.
네.
피스톨 라운드를 또 한 번 가져가는 티원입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건 벤의 포지션이에요. 벤이 잡고 늘어질 수 있느냐가 관건이거든요. 카운터 균열은 이미 준비가 돼 있었고, 아, 근데 이제이가 어, 에임이 진짜 간결하네요.
아 이제이 선수가 제타 카르페 잡았어요. 자, 여기서 교전. 아, 투제이 벤까지 잡아냅니다. 플립자이어가 Munchkin 정리하면서 이번 라운드 승리로 가져가는 알알큐입니다.
xffero.
이거 버틸 거면 피해망상 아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이 층에 대한 것들도 그냥 견제를 해줘야 돼. 벤이 확실하게.
자, 벤이 연막샷으로.
그 욕심을 낼 필요가 없거든요. 포지션. 항상 알알큐는 누가 남는다?
네.
에미모가 남는다. 지금도
그렇죠.
아.
포지션 보면은 오늘 저격하는 거는 에미모를 계속 의식을 하고 있는 건데요.
아!
그런데 제타가 엘미모를 끊어냈습니다.
아 이러면은 RRQ 입장에선 아 이거는 우리가 분석이 당한 게 아니고 에미모가 분석당했구나라는 게 느껴질 정도 되게 노골적인 샷이었고
자, 트레이드가 되면서 결국 Munchkin이 마지막 킬 로그를 띄웁니다.
때문에 저런 것들이 이번 라운드에 스노우볼로 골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오, Munchkin 그런데 플립자이더
오?
<laughs> 야 이거는 그냥 들어오는 타이밍 맞춰서 연막샷 이렇게 그냥 빠지면 안 되고 이거 이제이가 안에 물고 늘어지고 한 명 잡아주면은 시간은 많이 벌 거예요.
잡았어요.
어차피 세팅들이 남아있기
네.
아, 지켰어요!
때문에.
아, 위치 파악이 됐고요. Sayaplayer가 이제 잡았습니다.
야
자, 충격용 화살까지 들어옵니다.
버틸만 하거든요 아직까지.
그렇죠.
자, 해체 사운드만 내줬고요. 제타, 오, 엘미모.
스킬은 다 빠졌거든요.
아
아, 결국은 투지밖에 남지 않았어요.
One enemy remaining.
장전?
오.
찾아.
아
아, 결국
아.
Munchkin.
Munchkin 영리하게 투지 선수를 잡아냅니다.
네, 지금까지는 A에 너무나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었는데 빠르게 한번 들어가겠다는 생각이거든요.
네. 어, 연결 통로에서 교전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어, 뭐 오히려 이렇게 빠르게 하는 것도 알알큐가 이득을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것 때문에 예민하게 반응해서 카르페가 지진강타가 빠진 상태가 우와
사야! 사야 둘!
와, 사야!
사야!
사야 둘!
Here.
이러면은 지진강타 뺀 거 상관없이도 그냥 이득을 굴려버리는.
Spike planted. You should run.
아, 하지만 두 명밖에 남지 않은 알알큐고요.
시간 안 주죠. 와 꼬챙이!
어?
오, 엘미모가 셋을 한꺼번에!
야 이거 동시에 본인들 섬광 피한다고 실수가 나와가지고 이게 또
아, 네. 자, 여기서 사야가 둘을 잡고 출발하게 되거든요. 여기서까지요.
잡았고, 내 문제는 여기서 예.
아, 일렬 종대로 서 있었네요.
네.
연막 치면서 정찰용 화살까지.
오 상대 봉쇄 retake 할까봐 약해진 걸로 예상해서 간 거예요.
사야!
와 다시 한번 또 사야가 수문장 역할.
둘이나 잡았어요.
이 정도면은 다 했고 그냥 안전하게 Munchkin이 나와서 봉쇄만 긁어도 되거든요 이거.
네. 사냥꾼의 분노!
오!
어, 이거 두 명 다
인터!
오, 사냥꾼의 분노!
긁혔어요.
오우!
많이 긁혔어요, 지금.
오. 예, 뭐 살아도 산 게 아닌 체력이에요 엘미모는. 이거 그냥 바람만 불어도 가는데 봉쇄 안 쓸 이유가 없어요.
네.
결국에는 밀고 나가야 되거든요. 우주장벽까지 이거.
자, 우주장벽까지.
어? 아니 RRQ 약간 급발진했거든요 이거 위치.
오. 자, 오히려 지금 티원에서 안쪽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중력의 샘도 빠르게 빠졌습니다.
네.
밀고 나오기 너무 부담스러운 위치이기 때문에요 이거는.
아, 카르페가 뒤쪽에서 긁었습니다. 플립자이더까지 데려갑니다.
아, 들었어요.
Munchkin이 해체. 라운드 출발.
xffero 또 이거 그냥 그냥 생으로 써서 잡으면 또 대박이.
어.
어, 예, 사야도 마실 오랜만에 숨통투로 한번 나와본 거죠.
사야가 너무 마실 나왔어요.
예, 뭐 결과는 안 좋습니다.
너무 소풍 같은 마인드로 나왔어요.
네, 아마 알알큐도 놀랬을 거예요. 예, 이것도 좀 놀랬네요.
네. 어, Munchkin 선수가 플립자이더 잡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숫자 한 명이 부족한 티원이고요.
어, 이거 역으로?
말씀하신 대로 선책은 C입니다. 어, 여기서 들어와서 페니,
아,
아, 근데
이제이, 그리고 카르페가
타이밍이!
이거는 벤과 카르페가 너무 움직임이 좋긴 했어요.
엘미모까지.
균열로 이선 잘라주고 들어온 것만 잡자라는 생각을 이미 몸이 반응을 했고요. 상범아, 이때까지 해줬으니까 한 번 더 해줘.
그렇죠.
네.
예.
오늘 제일 위험할 때 계속 해줬잖아요.
<laughs> 예. 라운드 한 라운드 한 네 개 해줬거든요.
해줄 수 있을까요?
근데 이거 지금
근데 포지션이 위치 자체가 해주기 어려운 지, 위치긴 한데.
네.
이거 엑스페로를 먼저 잡느냐?
자, 오른쪽 뒤에서 기다리고 있... 오, 잡았어요.
어?
오, 저, 와!
그리고 Munchkin!
Munchkin 해줘!
Munchkin이 해달라면 해주는 Munchkin입니다.
와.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도 분명히 나쁘지 않았었는데.
맞습니다. 계속해서 EJAY 선수는 이제 kill을 만들어 줌에 있어서 분명히 이제 제 역할을 해줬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원래 이제 Lmemore 선수도 중심축에 속했었잖아요.
오늘도 벤 선수와 Sayaplayer 선수의 투 타격 나 다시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요. 다시 또 벤이 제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오, 그리고
야, 세게 나가 보겠다는 거죠.
근데 지금 반대쪽에 알알큐도 큰 변화가 왔습니다.
네. 잠시만,
Lmemore 선수가
네.
아스트라가 하나 보였던 걸로 기억을
오!
네, 게다가 바이퍼까지
하는데 바이퍼의 아스트라, 케이오의 브리치까지요.
바로 폭발봇을 보내면서 이제이가 정보를 얻은 건데 이거 빨리 들어왔어요.
네. 어, EJAY 선수가 Sayaplayer를 끊었어요.
어, 합이 안 맞습니다 이러면은.
아, 그래도 벤이 EJAY 선수를 잡아냅니다.
야, 근데
어, 근데 이거 뭘?
여기서요. 플립자이더 트레이드. 아. 자, Emman 선수, Emman 선수,
우와,
오!
엘미모까지 피스톨 라운드 알알큐가 승리로 가져갑니다.
혼자 남아있으면 이게 대응이 아예 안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카르페 선수 끊겼어요. 네, 그렇습니다.
발견이 됐습니다.
자, Sayaplayer 그래도 에임으로.
아, 자, 이거 벤이 들어와줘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본대가 들어왔으면 같이 어그로를 끌어줘야 되는 위치인데 이러면 사야 혼자 갇히는 그림인데 벤이 안
오, 사야.
이제이가 한 명.
나와요.
어?
자, 글쎄요. 벤의 움직임.
아, 생각이 좀 많았죠, 이제이.
네.
여기서 한두 명 더 잡아주면서 게임을 마무리만 지을 수 있다면요. 오, 치약!
오, 엘미모.
Enemy remaining.
이미 이득 봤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긁힌 걸 알고 있죠? 아,
아, 제타가 그래도 xffero 선수를 끊어냅니다. 자, 일단 위쪽에서 내려와서 B 사이트 진입 완료했어요. 트레이드.
동시에 양쪽에서 들어오죠, 티원.
야, <laughs> 근데 이거는
오, 다시 또.
와우.
에미모가 너무 욕심을 냈던 움직임이기 때문에 베이스 라인을 밀어주자.
네.
설치 위치 자체는 어차피 좋기 때문에요.
음. 자, 그러면서 플립자이더가 올라오는데 제타 기다리고 있어요.
어, 총기 보였어요.
그런데 플립자이더가 제타 잡고 출발. 자, 카르페가 그래도 EJAY 선수를 정리해주면서 플립자이더가 카르페 정리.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Munchkin.
나 Munchkin!
여기서 Munchkin! 또 한 번 해주는 Munchkin입니다. 자, 이제 스파이크 설치인데요.
어, 좀 빨라요. 지진강타 빠진 속도가.
오.
이거 메인에 Munchkin이 남아있어서요. 어이?
자, Emman 선수 Munchkin을 잡고 가네요.
근데 이거 제타, 제타.
제타.
아,
아, 자, 카르페 선수, Emman 선수까지.
아, 근데 카르페가 영리한 게 궤돌격으로 통로 자체를 차단시켜버려가지고 아,
One enemy remaining.
결국 카르페가 플립자이더까지 잡아냅니다.
와, <laughs> 야, 이거 끝났다 가자라는 생각으로 하면 되거든요, 사실.
어, 아, 이걸 또
네.
총기도 짧아서요.
바로 썼다는 건, 네.
네, 이러면은 에미모는 E를 한 세 번 누르고 그냥 퇴근한 거예요.
그러네요.
Sayaplayer 선수가 둘을 잡아냈고요.
네, 무리할 필요는 없죠. 스킬로
폭발봇 이후에 플립자이더 카르페 잡고 도망갑니다.
아, 이거는 좀 약간 억울하겠는데요, 카르페.
네. 플립자이더. 자, 연막 쳐져 있어요. 오, xffero?
뭐?
그래도 제타가 플립자이더는 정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대 이인데 Sayaplayer!
Last player standing.
Sayaplayer! 자, 그리고 지금 사야 아, 벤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 이쪽 지역인데 여기서 아, 이제이가 벤을 빠르게 끊어냈어요.
네. 뭐 체크하는 건 좋았지만 혼자 나가는 거 결국엔 손해를 봤고요.
네.
이거 안쪽에서 사야가 시간을 버티기에는 스킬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요.
아, 글쎄요.
힘들어 보이죠. 그러니까 원래 약속대로라면 벤이 좀 오래 있어야 되는 위치였는데 너무 쉽게 뚫렸습니다.
네. 벤 선수가 일찍 긁히면서요.
소이탄이 날라오고는 있습니다만 일단 반해체까지는 무조건 되고요.
네.
One enemy remaining.
Lmemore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어, 카르페 선수가 그래도 스킬로 xffero 방금 잡아냈고요. 반해체돼 있는 상황. 결국 이렇게 자극자 쓰고 안쪽 들어와서 일단 스파이크 설치까지 합니다.
Spike planted.
Munchkin의 포지션 못 바꿉니다 이거.
Munchkin 하나,
오!
어, 근데 연막이!
둘, 그리고 셋!
와! Munchkin!
Munchkin 셋!
야, 완벽한 anti flash!
Player standing.
그러면서 엘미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균열이 너무 세게 들어왔어요. 한번 쉬어줄 필요는 있어 보이거든요.
자, 오히려 그래도 제타가 일단 뒤쪽에서 이제이 선수를 잡아냈고요. xffero Munchkin 잡고 출발.
어, 쉼표가 없군요, 티원.
자, 벤은 그래도 벤,
근데 이거 위에서 엘미모.
야.
Lmemore, 카르페, 엘미모까지 정리해냅니다.
아,
음,
빠지는 지역들을 진작에 지우고 우리가 압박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줬어야 했는데, 와!
어? 어, Munchkin?
Munchkin? 와.
아, 오늘 아우 치킨 많이 팔리는데요.
아니.
<laughs> 잠시만요.
<laughs> 쪽을 지켜보고 있는데 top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 일단 카르페 잡고 이동. 자, 일단은 연막 쳐놨고요.
자, 근데 사야 플레이어까지 의심은 하겠지만 이거 어렵습니다. xffero.
살짝 보였어요.
아,
Sayaplayer.
보였어요. 도망가는 것까지 보였기 때문에.
자, 이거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요.
어.
나올 수 있다면 이거 살려야 되는 체력 일.
Enemy remaining.
Munchkin. 오, 그래도 이제이 선수가 Munchkin 정리했습니다. 홀로 살아있고요.
뒤에서 오는 인원들의 반응이 된다. 만약에 이거 뒤에 세 명이요. 싸움 지면은 대형 사고거든요.
네. 자, 플립자이더가 그래도 제타는 잡아내면서 공격 공세.
자, 아케이드. 아케이드가 중요해요. 아케이드!
오, Sayaplayer Munchkin. 네.
아!
자, 엑스페로가 하나 끊었습니다.
놓쳐요 이거 설마?
자, 여기서 벤의 엘미모
Last player
아.
정리하면서 엑스페로밖에 남지 않은 RRQ.
planted.
뭐 어떻게든 쓰긴 해, 해야 될 텐데 지금 쓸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와요.
그렇습니다. 전반 마지막 라운드인데요. xffero 선수가 결국 정리당합니다. 일단은 데미지를 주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어, 벤이 오히려 이제에게 정리당했고요. Munchkin.
아, Munchkin 역으로 타이밍을 노린 건데 폭발봇이 아주 타이밍 좋게 들어갔습니다.
아, 어! Munchkin 트레이드.
엘미모가 풀어줘야만 합니다. 이거 지금 타워에 갇힌 셈이거든요.
네.
시간은 많아서 돌릴 수는 있지만 쫓아옵니다.
아, 우클릭.
아, 자, 여기서 어 그래도 플립자이더
Last player standing.
어?
카르페. 아, 그래도 Emman 선수가 카르페를 정리하네요.
RRQ는 이번 라운드 그냥 시간 다 써도 좋으니까 이 총기들을 안전하게 살린다는 느낌으로 라운드를 좀 지나가야 됩니다.
오, xffero 선수가 Sayaplayer 잡았고요. 오, 카르페 엘만까지.
어? 불안한데요, 이거. 아마 스킬 때문에 이거 뒤에서 오,
맞았어요, stun.
오, 이제이 그래도 벤을 잡았습니다.
이제이.
자, Munchkin 선수가 네, 소리 들었거든요.
들었어요. 셋 다 들어간 거 다 들었거든요.
자,
One enemy
와,
Munchkin!
remaining.
Munchkin!
또다시 Munchkin!
Spike down A.
왜 항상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을까요?
플립자이더.
RRQ 지금 게임 이상해집니다. 이러면 Munchkin에게 남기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내가 뛰면서 러닝거 그을 테니까 뒤에서 봐줘.
One enemy remaining.
자, 플립자이더 일단 위치는 알았어요.
어, 나노솜.
자, 이러면은 시간대가 불안하고 반해체는 해야 돼요.
자, 포탑 세워놓고요. 반해체, 반해체까지는 왔어요.
반해체는 안전합니다.
자, 그리고 플립자이더.
자, 불러드리는 거죠. 이제부터 심리전 불러드리겠다.
플립자이더!
아!
Munchkin이 잡았어요!
와!
잡았습니다!
야, 오늘은 Munchkin day네요, 진짜.
또 한 번 해줍니다. Munchkin!
총기를 네 자루, 세 자루는 다 떨군 게 엄청난 성과인데 이거를 그냥 완벽하게 엎어놓고 덮어놨어요.
네.
야, 예술적인 샷이네요, 방금은.
그러니까요. 와. 그리고 반해체 해놓고 나서
Munchkin, 어, 네. 친구한테 피해주면 됩니다.
스킬들. 어, 스킬들 묶여요. 이러면 일선 갇히고 이선.
자, 여기서 이제이에게 오, 카르페
아니, 갇혀가지고 이게.
Spike down.
데미장식.
데미장치!
아, 이러면 교환.
아, 근데 아,
안에 갇혀있어요. 갇혀있어요. 갇혀있어요, 이거. 벤.
오, 자, 그럼 벤, 벤이 해줘야 되는데 아, 결국은 Sayaplayer가 도와줍니다.
와,
야, 벤의 냉정한 판단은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끌어다 써야 되는 라운드고, 근데 이게 중요한 궁극기들이 두 개나 남은 상태라서요.
네. 자, Sayaplayer 트레이드.
자, 안에 갇혔어.
아, 그래도 일격 두
아,
오, 궤도 일격에 둘이
명
균열의 궤도 일격에
나갔어요.
Enemy remaining.
플래시에 모든 게 무너지는 메인 싸움.
보였어요.
알았어요. 카르페가 알고 있습니다.
이러면 급할 필요 없는 티원이에요.
이제 나가는데 엘미모가 카르페 끊었습니다.
thirty seconds left.
자, 이제 확인하고 있거든요.
아, 펜.
벤에게 잡히고 맙니다.
Defenders win.
이렇게 결국 경기는 끝납니다. 티원이 알알큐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삼 승 이 패 성적을 만들어냅니다.